원동기 면허란 만 16세 이상 응시 가능하며 125cc 미만 오토바이를 운행할 수 있는 면허입니다. 먼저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에 방문한 후 신체검사를 받고 교통안전교육 1시간을 이수하고 학과시험과 기능시험을 본 후 최종적으로 면허가 발급됩니다. 운전면허 시험장에 따라 하루에 안전교육, 학과시험, 기능시험 모두 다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요일이 있기 때문에 운전면허 시험장 홈페이지에 시험장 정보 탭의 응시 일정표를 자세히 알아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바로 신분증인데 학교에서 발급받은 학생증을 그대로 들고 가면 안되고 청소년증이나 여권, 민증 중 하나를 들고 가면 됩니다. 그 외로는 증명사진 3장, 2에서 3만원 정도의 응시료가 필요합니다. 학과시험은 2018년 이후로 OX 문제가 폐지되었으며 현재는 사지선다로 40문제, 1시간의 시간이 주어져 문제를 컴퓨터로 풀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해당 시험은 운빨게임이라고 보는데 운이 더러우면 각종 벌금 등 암기 문제가 나오거나 공부를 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99% 합격을 원하신다면 도로교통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학과시험 기출 500문제를 한두 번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모의시험은 네이버 운전면허 모의고사에서 볼 수 있는데 귀찮다면 그냥 네이버 모의고사 한 3번 정도 풀고 하시면 그나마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학과시험에서 불합격을 하였더라도 다음날 다시 재응시가 가능합니다. 기능시험은 중국집 오토바이로 유명한 CT100으로 시험을 봅니다. CT100 오토바이를 한번 몰아보면 무게가 정말 가볍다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이 오토바이는 오토와 매뉴얼의 중간인 세미오토 방식으로서 클러치는 없고 기어는 있어 희한한 느낌을 줍니다. 기능시험을 볼 때 기본적으로 기어 단수는 1단에 맞춰져 있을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직접 기어를 조작해서 2단으로 맞추신 후 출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능시험 코스는 제가 시험을 봤던 마산 진동면허시험장 기준으로 장애물 코스, 굴절 코스, S자 코스, 좁은 길 코스 순입니다. 여기서 굴절 코스만 무사히 통과했다면 다른 코스는 비교적 쉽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 탈선과 발터치의 경우 각각 마이너스 10점이며 80점 이하 시 불합격을 받게 됩니다. 이런 기능시험을 사전에 준비하기 위해서는 지하주차장에서 오토바이를 한번 몰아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물론 헬멧 착용은 필수겠지만 법률상 지하주차장은 도로에 해당하지 않아 무면허 운전이 불법이 아니라서 약간의 꼼수를 부리는 것이죠. 그냥 기능시험에서 처음 오토바이를 타셔도 이전에 자전거를 조금 타셨던 분이라면 오토바이를 타는데 문제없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학과시험과 기능시험을 모두 합격하면 이제 면허증을 발급받는 일만 남았습니다. 2019년 9월 16일 이후로 시행된 영문 운전면허증은 일반 면허증보다 2,000원 더 비싸지만 영문 면허증을 인정하는 해외 국가 총 33개국에서 해당 면허로 운전을 하거나 비상시 여권 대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갱신기간은 10년에서 11년으로 기존 면허의 갱신기간과 동일합니다.